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송과 그학과 메우라리오. 그학의 아들들은 아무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오. 아무람의 자녀는 아론과 모세와 미리암이오. 아론의 자녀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며, 엘르아살은 비느하스를 낳고, 비느하스는 아비수아를 낳고, 아비수아는 붓기를 낳고, 붓기는 우씨를 낳고, 우씨는 스라히아를 낳고, 스라히아는 메우라욧을 낳고, 메우라욧은아마랴를 낳고, 아마리아는 아히두블 낳고, 아히두븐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히마스를 낳고, 아히마스는 아사랴를 낳고, 아사랴는 요하난을 낳고, 요하난은 아사랴를 낳았으니, 이 아사랴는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세운 성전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한 자이며, 아사랴는 아마랴를 낳고, 아마리아는 아히두블 낳고, 아히두븐 사독을 낳고, 사독은 살룸을 낳고, 살룸은 힐기야를 낳고, 힐기야는 아사랴를 낳고. 아사랴는 스라야를 낳고 스라야는 여호사닥을 낳았으며 여호와께서 느부갓네살의 손으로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을 옮기실 때에 여호사닥도 가니라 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메우라리이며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림니와 시므이요 그핫의 아들들은 아무람과 이느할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요 메우라리의 아들들은 말리와 무시라 그 조상에 따라 레위의 종족은 이러하니 엘르손에게서난 자는 곧 그의 아들 임리요 그의 아들은 야하시요 그의 아들은 심마요 그의 아들은 요아요 그의 아들은 잇도요 그의 아들은 세라요 그의 아들은 여아들레이며그아색에게서난 자는 곧그 아들은 암미나다비요 그의 아들은 고라요 그의 아들은 아시리요 그의 아들은 엘가나요 그의 아들은 에비아사비요 그의 아들은 아시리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요 그의 아들은 우리엘이요 그의 아들은 우시아요 그의 아들은 사울이라 엘가나의 아들들은 아마세와 아히모시라. 엘가나로 말하면 그의 자손은 이러하니 그의 아들은 소바예요. 그의 아들은 나아시오 그의 아들은 엘리아비요. 그의 아들은 여로하미요. 그의 아들은 엘가나라. 사무엘의 아들들은 마다들 요엘이요. 다음은 아비아라. 메우라리에게서 난자는 말리요. 그의 아들은 림니요 그의 아들은 시므이요 그의 아들은 우싸요. 그의 아들은 시므아요 그의 아들은 학기아요 그의 아들은 아사야더라. 언약괴가 평안을 얻었을 때에 다윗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찬송하는 직분을 맡긴 자들은 아래와 같았더라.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성전을 세울 때까지 그들이 회막 앞에서 찬송하는 일을 행하되 그 계열대로 직무를 행하였더라. 직무를 행하는 자와 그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 아세 자손 중에 해마는 찬송하는 자라. 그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베엘은 사무엘의 아들이요. 사무엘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여로함은 엘리엘의 아들이요, 엘리엘은 도아의 아들이요, 도아는 수배 아들이요, 수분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마앗의 아들이요, 마앗은 아마세의 아들이요, 아마세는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아사랴의 아들이요, 아사랴는 스바냐의 아들이요, 스바냐는 다하세 아들이요, 다하스 아실의 아들이요, 아실은에비아삽의 아들이요, 에비아삽은 고라의 아들이요, 고라는 이스할의 아들이요. 이스 할은 그아의 아들이요. 그아스 레위의 아들이요. 레위는 이스라엘의 아들이라. 해만의 형제 아삽은 해만의 오른쪽에서 직무를 행하였으니, 그는 베레갸의 아들이요. 베레갸는 시무아의 아들이요. 시무아는 미겔의 아들이요. 미겔은 바아세아의 아들이요. 바아세아는 말기야의 아들이요. 말기야는 에드니의 아들이요. 에드니는 세라의 아들이요. 세라는 아다야의 아들이요. 아다야는 에단의 아들이요. 에단은 신마의 아들이요. 심마는 심의의 아들이요 심의는 야하스의 아들이요 야하스는 게르손의 아들이요 게르손은 레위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메우라리의 자손 중 그의 왼쪽에서 직무를 행하는 자는 에단이라 에단은 기시의 아들이요 기시는 압디의 아들이요 압디는 말룩의 아들이요 말룩은 하사비아의 아들이요 하사비아는 아마시아의 아들이요 아마시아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힐기야는 암시의 아들이요. 암시는 바니의 아들이요. 바니는 세멜의 아들이요. 세멜은 말리의 아들이요. 말리는 무시의 아들이요. 무시는 메우라리의 아들이요. 메우라리는 레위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의 집 장막의 모든 일을 맡았더라. 아론과 그의 자손들은 번제당과 향단 위에 분양하며 제사를 드리며 지성소의 모든 일을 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의 모든 명령대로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아론의 자손들은 이러하니라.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리요. 그의 아들은 비느하스요. 그의 아들은 아비수아요. 그의 아들은 북기요. 그의 아들은 우시요. 그의 아들은 스라이아요. 그의 아들은 메우라요시요. 그의 아들은 아마랴요. 그의 아들은 아히두비요. 그의 아들은 사독이요. 그의 아들은 아히마하스이더라. 그들의 거주한 곳은 사방지게 안에 있으니 그들의 마을은 아래와 같으니라. 아론 자손 곧 그아 종족이 먼저 제비 뽑았으므로 그들에게 유다 땅의 헤브론과 그 사방 초원을 주었고 그러나 그 성의 밭과 마을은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며 아론 자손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헤브론과 림나와 그 초원과 야뜰과 에스드모아와 그 초원과 힐렌과 그 초원과 드빌과 그 초원과 아산과 그 초원과 벳 세메스와 그 초원이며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개바와 그 초원과 알레멧과 그 초원과 아나돗과그 초원을 주었으니 그들의 종족이 얻은 성이 모두 열셋이었더라 그하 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절반 지파 즉메우나세반 지파 종족 중에서 제비 뽑아 열 성급을 주었고 게르손 자손에게는 그들의 종족대로 이사갈 지파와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메우나세 지파 중에서 열세 성급을 주었고 머으라리 자손에게는 그 종족대로 르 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제비 뽑아 열두 성급을 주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 모든 성급과 그 목초지를 레위 자손에게 주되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무온 자손의 지파와 베냐민 자손의 지파 중에서 이 위에 기록한 여러 성급을 제비 뽑아 주었더라 그아 자손의 몇 종족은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성급을 얻어 영토를 삼았으며 또 그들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에브라임 산중 세겜과 그 초원과 개셀과 그 초원과 용무암과 그 초원과 베도론과 그 초원과 아이론과그 초원과 가드림몬과 그 초원이며 또 그가 자손의 남은 종족에게는 브나세 반지파 중에서 아넬과 그 초원과 빌르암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게르손 자손에게는 브나세 반지파 종족 중에서 바산의 골란과 그 초원과 아스다롯과 그 초원을 주고 또 이싸갈 지파 중에서 게데스와 그 초원과 다브락과 그 초원과 라못과 그 초원과 아넴과 그 초원을 주고 아셀 지파 중에서 마살과 그 초원과 압돈과 그 초원과 후곡과 그 초원과 르홉과 그 초원을 주고, 납달리 지파 중에서 갈릴리의 게데스와 그 초원과 함몬과 그 초원과 기랴타임과 그 초원을 주니라. 루라리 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스불론 지파 중에서 림모노와그 초원과 다볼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 요단 건너 동쪽 곧 여리고 맞은편 르우벤 지파 중에서 광야의 베셀과 그 초원과 야사와 그 초원과 그대목과 그 초원과 메바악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 가치파 중에서 길르앗의 라못과 그 초원과 마하나임과 그 초원과 헤스본과 그 초원과 야셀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